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면 세상이 어떻게 해요? 내 목숨을 소진시킨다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육체의 목숨은 사라지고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더 늘어나겠네요. 딜레마예요. 구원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그들이 이 세상에서 내 목숨을 소진시켜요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뭐 그거 없으니까 하나님의 생명, 영원한 생명을 잡는다 이 말이에요. 우리가 목숨을 버리고 스스로 잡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내 목숨을 갈아 없애니까 살라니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붙든다 이 말이에요. 이게 뭡니까? 왜 어려워져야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지.